안녕하세요, 은혼입니다. 오늘은 6월 8일 목요일이에요. 여기는 종로예요. 종로. 네, 콜 잡고 출지 가고 있고요. 좀 전에 비가 갑자기 소나기처럼 이렇게 쫙 내리고 좀 그쳤습니다. 소강 상태인데 이따가 또 올 수도 있어요. 그래서 비가 쫙 오니까 갑자기 일시적으로 콜이 좀 많이 떴었어요. 근데 제가 딱히 마음에 드는 콜은 없어가지고 더 대기하다가 콜을 잡았습니다. 보여드릴게요. 네, 요 콜입니다. 수원 광교 가는 콜 잡았어요. 로지로 잡았죠. 로지랑 콜마너, 아이콘, 탁송 계획 있으신 분들은 번호 나가고 있죠. 번호로 전화 주셔서 상담 받으시면 됩니다. 광고였고요. 그럼 전 광교 가서 이어갈게요. 네, 광교 왔습니다. 착지 좋아요. 앞에 이제 광교 카페거리, 예, 광교 카페거리 있고, 이쪽 광교 중앙역 가면, 예, 이쪽에도 콜 많이 뜨죠. 예, 이쪽에서도 이제 콜이 뜨기 때문에 양쪽, 예, 보면서 콜을 대기할게요. 비는 좀 오다 말다 하네요. 올 때도 비가 오다가 말다가 하는데 대기해 보겠습니다. 예, 자배 도착지 설정을 <laughs> 송도 쪽, 그러니까 연수 이쪽 걸어놨는데 떴어요. <laughs> 송도 가는 콜 잡았고, 예, 송도 가서 이어갈게요. 송도 왔습니다. 비가 오다 말다 해요. 지금은 또 좀 소강 상태고, 이번 콜은 고객님 일단 출지도 가까웠고 고객님도 금방 오셔가지고 금방 출발했고 금방 왔어요. 근데 아까 종로에서 광교 간 콜은 일단 대기가 한 10분 정도 있었어요. 예, 그러다 보니까 좀 시간이 지연됐고, 여기서는 이제 트리플 스트리트, 예, 트리플 스트리트 쪽이 가까워요. 송도 좀 오랜만에 오는데 트리플 스트리트 쪽 가가지고 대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는 여기 있고요. 트리플 스트리트가 멀지 않아요. 그래서 좀 이동해서 대기할 거고, 좀 전에 인근에서 김포 고촌 가는 게 4만원짜리가 떴어요. 로지로 떴는데, 고촌, 김포 중에 제가 그렇게 좋아하는 착지는 아닙니다. 예. 그래가지고 뭐 만약에 장기동이나 구례였다면 잡았을 것 같은데 고촌이라서, 예, 일단 이동하는 시간이 많을 것 같아서 잡진 않았는데, 또 <laughs> 여기 송도에서 많이 죽으면 아, 그거라도 잡을 걸 그랬나 하겠죠. 일단 트리플 스트리트 쪽 가서 대기해 볼게요. 네, 요 콜 잡았습니다. 요 콜 잡았는데 <laughs> 양주 덕정동도 막 55,000원 뜨고요. 동탄역도 뜨고, 아, 콜 많이 뜨네요. 예. 아, <laughs> 자, 통화는 해가지고, 예, 일단 요거 갈게요. 금정동 가서 이어가겠습니다. 예, 군포 금정 왔고요. 온지는 꽤 됐고, 아, 와가지고 이제 콜 하나 잡았어요. 예, 콜마너로 요 콜. 예, 요 콜을 잡았는데, 여기서 제가 있는 데서 산본역 쪽은 그렇게 멀지 않으니까 가려고 했는데, 산본역에서 좀 꽤 떨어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킥보드를 좀 타고 가려고 했는데 비가 꽤 옵니다 또. 그래가지고 비가 계속 오다 말다 해요. 그래가지고 요 콜은, 예, 뺐고요. 아, 지금 원래 좀 금정역을 갈까 하다가 금정역도 콜이 좀 별로 없는 것 같고, 이렇게 되면은 이제 길을 좀 건너가지고 940번 요 버스를 타면은 쭉쭉 가요. 쭉쭉 가서 인덕원으로 해가지고 이제 과천으로 해서 사당 이수로 가는데, 서울까지 가면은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고 인덕원 쪽 가서 좀 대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근데 제가 아까 이 버스, 지금 이 버스를 놓쳐가지고 <laughs> 좀 아슬아슬하게 지나갔어요. 요번 버스도 지금 시간이 꽤 남았는데 이 버스를 타고 이렇게 이동해서 인덕원으로 가서 대기해 볼게요. 버스 기다리고 있고요. 아, 착지가 좀 애매하네요. <laughs> 금정역이랑 그렇게 안 멀게 봤는데 금정역이랑 거리가 꽤 있어서, 그리고 비가 좀 안 오면 킥보드 타고 좀 이동하면 되는데, 아까 송도에서는 비가 거의 안 와가지고 비가 좀 그쳤었어요. 그래가지고 킥보드 타고 거기 트리플 스트리트 쪽으로 이동했었는데, 여기서는 지금 뭐 킥보드를 탈 수가 없는, 이제 비가 꽤 많이 옵니다. 예, 그리고 아까 거기 송도에서 여기 금정을 잡고 이제 전화를 거는데 콜이 몇 개가 떴어요. 제가 아까 보여드렸잖아요.
보여드린 거 말고도 좀 아까웠던 게 동탄 55,000원짜리도 있었고, 운중동 50,000원, 예. 운중동 50,000원이 좀 아까웠어요. 예, 운중동 50,000원. <laughs> 분당이니까 가면은 거기서 또 이동해가지고 이제 콜대기를 하면 되는데, 이미 이 콜을 잡고 전화 중이었어가지고, 예, 그냥 왔고요. 여기서 이제 콜 잡으면 되겠다 했는데 <laughs> 비가 또 꽤 많이 오네요. 지금 서울에도 비가 좀 많이 오는 것 같아요. 여기저기 지금 비가 좀 많이 오는 곳이 있는 것 같은데, 비 많이 오고 하니까 또 이제 더 안전운전을 해야 되고요. 너무 이제 과속 안 해야 되고 조심해야죠. 예. 그럼 저 이제 버스 오면은 타고 일단 인덕원 쪽 가가지고 대기해 보겠습니다. 시간 많이 가겠네요. 네, 버스 타고 인덕원 쪽 가고 있는데 여기 내손동에서 콜들이 좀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괜찮은 콜 없나 이렇게 보다가 신길동 가는 콜을 잡았어요. 콜 보여드릴게요. 네, 신길동 가는 콜, 콜마너로 잡았고요. 요게 25K 시작했는데 30K로 업이 돼서 잡고 버스에서 내렸어요. 그리고 고객님도 지금 출발지로 좀 오고 계시기 때문에 천천히 오라고 하셔가지고 신길동 가서 이어가겠습니다. 여기도 역시 수산물 시장이다 보니까, 농수산물 시장 크네요. 예, 큽니다. 관련 상품 상가도 있고, 주차장도 크고요. 고객님 오시면 만나서 출발해 볼게요. 여기 신길동 왔는데 착지가 별로 안 좋더라고요. M버스, 그러니까 심야버스 타는데도 멀고 그래가지고 어디로 갈까 하고 있는데 인근에서 콜 올려서 잡았습니다. 신방화역 쪽 가는 콜이고요. 신방화역 쪽 가서 이어갈게요. 여기 신방화역 왔습니다. 여기는 이제 좀만 이동하면 또 마곡나루가 있죠. 근데 시간이 늦어가지고 제가 저번에도 12시, 1시쯤, 마곡나루에서 1시간 죽은 적이 있죠. 그리고 여기 이제 버스가 다녀요. M버스, 심야버스가 다니는데 N64번 버스가 다닙니다. 그래서 버스 올 때 동안 마곡나루 쪽 가가지고 대기하다가 콜 못 잡으면은 이제 버스 타고 이동하면 될 것 같아요. 지도 좀 보여드릴게요. 네, 저는 여기 있습니다. 신방화역이고요. 마곡나루 쪽 가가지고 콜 대기 할 거고, 요게 이제 N64번 버스 노선이에요. 이렇게 좀 내려갑니다. 일단 좀 내려가서 목동역 지나서 영등포로 가서 쭉쭉 가죠. 그래서 7호선 라인으로 좀 가다가 이제 강남으로 들어가거든요. 요 버스 타고 강남 가면은 또 <laughs> 시간이 상당히 오래 걸리겠죠. 우선 마곡나루 쪽에서 대기하겠습니다. N64번 버스 타고요. 발산역에서 내렸어요. 발산역 내리는데 발산역에서 기사님들 많이 타시네요. <laughs> 아, 그리고 제가 여기 지금 N26번, 그러니까 N64번 버스는 강남 들어가는데 좀 오래 걸려요. 그래가지고 곧 도착, N26번 버스가 곧 도착하는데, 요 버스는 홍대로 해서 종로로 가거든요. 홍대로 해서 종로로 이렇게. 그래서 홍대에 가서 좀 콜내기를 합정 홍대에서 하려고 하는데 놓치겠네요, 이거 지금. <laughs> 일단 뭐 놓치면 다음 버스 타고 발산에서 대기를 좀 해볼게요. 여러분, 저는 어디일까요? <laughs> 아까 이제 발산에서 N64번 버스 내려서 발산에서 N26번 버스 바로 탔잖아요. 네, 타고 이제 쭉쭉 오는데, 오면서 콜들이 삥콜밖에 안 뜨더라고요. 근데 오늘 뭐 비도 오고 해가지고 삥콜은 별로 타기 싫어가지고 큰 거 없나 하면서 쭉쭉 왔어요. 오다 보니까 홍대보다 종로에서 한번 콜을 잡아보자 하고 종로를 왔는데 버스 내리자마자 바로 또 N15번 버스가 오는 거예요. <laughs> N15번 버스를 타고 쭉쭉 오는데 또 삥콜밖에 안 뜨고, 그래서 여기가 어디냐, 어디서 내렸느냐, 여기 수유예요, 수유. 예, 수유입니다. <laughs> 수유에서 내린 이유가, 아유, 그냥 오늘은 버스 타고 쭉 올라가서 복귀하자. 마땅히 괜찮은 콜이 없어가지고 쭉쭉 올라가는데 빈콜 하나 잡고 내렸어요. <laughs> 네, 콜 보여드릴게요. 네, 수유동에서 방학동 올라가는 콜 잡았습니다. 네, 방학동 가서 이어갈게요. 네, 방학동 왔습니다. <laughs> 금방 왔고요. 또 이런 경우는 처음이네요. 고객님이 편의점에서 담배를 사려고 하시는데 이체로 계산을 하려고 하셨나봐요. 근데 편의점 이체가 안 돼가지고 저한테 담배를 사달라고 하시는 거예요. 대신 이체로 하시겠다고. <laughs> 그래가지고 담배를 한 갑 이제 구매해드렸는데, 이게 2만원짜리 콜이었잖아요. 담배값이 4,500원이더라고요. 그러면은 24,500원인데 이제 운행 완료하고 24,500원 이체해 달라고 했더니 3만원 해주겠다고 하시고 3만원을 이체해 주셨어요. <laughs> 그럼 뭐 팁으로 5,500원 받은 거죠. 그리고 여기서는 이제 집에 가는 게 좀 교통이 좀 안 좋아요. 예, 좀 첫차 뜨는 게 좀 오래 걸려가지고 일단 방학사거리 쪽으로 버스 타고 나간 다음에 거기서 이제 복귀하면 될 것 같아요. 예, 지도 한번 보여드리고 마감할게요. 네, 저는 지금 여기 있습니다. 여기 이제 여기 이쪽 넘어가면 우이동이고 여기 있고요. 내려가면 이제 방학사거리예요. 지금 이제 다른 버스는 늦게 오고 요거 130번 버스, 요 버스가 이제 곧 오거든요. 요거 타고 이제 방학사거리 쪽 가서 복귀하면 될 것 같아요. 차계부 정리하고 마감하겠습니다. 마감하겠습니다. 네, 오늘 총 6콜 탔고요. 순익 17만원 했네요. <laughs> 오늘 일단 송도에서 좀 아쉬워요. 착지가 별로 이렇게 좋지 못한 곳을 잡았고, 왜냐면 또 잡고 났는데 또 더 괜찮은 콜들이 뜨는 걸 제가 봐가지고 <laughs> 아쉽게 됐고, 신길동도 착지가 안 좋았어요. 저는 그냥 신길동이길래 신길역 인근인가 했는데 그것도 아니었고, 좀 이래저래 아쉬웠습니다. 비 오는 날 치고 매출이 좀 아쉬워요. <laughs> 오늘 이렇게 탔습니다. 오늘 또 비 오느라 또 이래저래 일하시는 분들 고생 많이 하셨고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